아, 우리 여러분들 진짜 생일이라고 또 여러분들, 아, 소맥 달콤하니 5개 감사합니다. 또 생일이라고 또 챙겨주시고, 우리 형님들, 아, 감사합니다.
샵 좀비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. 뚜까야 술 취해서 전여친한테 울면서 전화하면 1000개.
아, <laughs> 형님, 안 돼요, 형님. 아, 안 돼요, 형님. 아무튼 생일 축하해주신 분들, 아, 너무 감사드립니다. 우리 형님들, 감사드립니다. 진짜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진짜 고맙습니다. 아! 아!
Congratulations and celebrations when I tell everyone that you're in love with me.
유튜브는 괜찮아요. 네. 10분 걸렸죠? 오케이. 자, 이거는 신이가 보내준 BHC 마초킹이라는 치킨입니다. 그리고 치즈볼. 케이크 좀 이따 할까? 케이크 어떻게 할까? 이따가, 나중에 하자, 나중에. 자, 오랜만에 술 먹방인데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소맥 비율은 저는 약하게 탑니다. 아, 근데 저 원래 이것도 안 타는데 시청자분들 눈치 보여갖고. 아니, 이거 많이 딴 거야. 아, 술 드실지 모르네, 여러분들. 아, 우리 여러분들 진짜 생일이라고 또 챙겨주시고 또 응원해주시고 진짜 항상 너무 감사드립니다.
샵 좀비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.
우리 형님들, 아, 감사합니다.
뚜까야 술 취해서 전여친한테 울면서 전화하면 1000개.
아, <laughs> 형님, 안 돼요, 형님. 아! 아무튼 생일 축하해주신 분들, 아, 너무 감사드립니다. 우리 형님들 감사드립니다. 진짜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진짜 고맙습니다. 아!
뚜까에게도 새로운 여친이 얼른 나타나길 히히으 축하한다.
아이고, 우리 좀비 형님 또 천사게. 아이고, 형님. 아, 우리 좀비 형님. 와, 우리 좀비 형님 한 잔 받으십시오, 형님. 한 잔 드리겠습니다, 형님. 자, 형님. 형님 한 잔 받으십시오. 잠깐만. 너무 많은데? 이거 내가 먹을 거잖아. 아, 이거 오반데. 나 죽는데. 아씨.
또 방송하니까요. 오전에 뵙겠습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, 여러분들. 감사합니다. 오늘 또 너무 <clears throat> 너무 감사합니다, 형님들. 저는 방송하고 오전 10시에 뵙겠습니다. 오늘 또 너무 감사합니다, 여러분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안녕히 가세요.
행복한 마음으로님 후원 12,000개 감사합니다.
아이고, 우리 행복한 마음으로님 감사합니다.
뚜까님 입터는 그 재미와 잘생긴 얼굴에 잘 봐요. 내일도 재밌는 방송 보여주십시오.
우리 또 행복한 마음님 감사합니다. 오전 10시에 또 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